특히 의사 선생님들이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좀 파급 효과가 크죠. 얼마 전에도 의사 선생님이 이제 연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안녕하십니까. 뉴본정형외과 원장 임창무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떤 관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커넥션, 링크, 그런 말을 쓰죠. 근데 이제 의사와 환자와의 관계는 라포라는 용어를 씁니다. 가장 주 쟁점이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의료인, 대표적인 걸 의사, 간호사, 약사, 한의사, 치과의사, 병원 종사자들에 대해서 물론 저를 선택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 고맙고, 얼마 전에도 의사 선생님이 이제 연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한번 해봤죠. 그분들한테 한번 어떤 때는 여쭤보기도 하고 직접 물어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 환자분들의 말씀이 믿음이 가서 당신한테 나를 맡기면 그만큼 수술 성공 확률이 높아서 그런 거였어요. 물론 의사들이나 의사가 아닌 사람이나 그 기준은 똑같을 거예요. 근데 의사들은 자기가 아는 게 있으니까 좀 더 편하게 검색을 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한번 10년 전부터 쭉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저를 찾아오신 의료인. 그래서 제가 그 수술을 이제 크게 이제 휜다리 수술하고 사지 연장 수술 두 가지를 하잖아요. 휜다리 수술은 거의 다 본인인 경우보다는 지인들, 연세가 많으신 분들, 좀 어머님, 이모, 이렇게. 근데 이쪽 사지 연장 수술은 본인인 경우가 많죠. 주로 의과대학 학생들, 공중보건의 선생님들, 실제로 이제 의료 임상에서 환자를 보시는 선생님들, 믿기지 않겠지만 정형외과 <laughs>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본인이 이제 수술을 받으시면 주변 사람들이 다 소개를 하죠. 특히 의사 선생님들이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좀 파급 효과가 크죠. 그렇죠. 의사가 아닌 사람보다는 다 아시잖아요. 저희 병원이 이렇게 규모가 큰 병원도 아니고 다들 신경을 많이 쓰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떤 분들은 또 하나씩 하나씩 지적을 하시는 분도 <laughs> 계시는 디테일한 사항까지 내가 병원에 근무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옛날부터 그런 역사가 있었어서 지금도 그런 의료 관련 선생님들이 꽤 많이 저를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다들 대부분 다 결과가 좋으셔서 저 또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사실 의료인이 아닌 분들이 더 많죠. 훨씬 많죠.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된 계기는 의료인을 이렇게 수술하고 케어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관계 형성된 어떤 아까 라포 관계를 우리 일반인들한테 이렇게 접목을 하면은요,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일반인들도 그분들을 대하는 것처럼 똑같이 대하고 우리가 준비하고 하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나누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 환자분들한테 저희 뉴본 정형외과를 선택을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제 방심하지 않고 항상 낮은 자세로 노력하는 그런 임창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